오늘 말씀은
다시 다시.
원래 이제 히브리어라고 하는 것은 좌측으로 옛날에 우리 조상들도 우리 어렸을 때도 왼쪽으로 읽는 성경책이 있었지 않습니까? 또 책도 있었고 또 위로부터 아래로 읽는 책도 있었고. 근데 이제 오늘 말씀을 이해하기가 쉽게 히브리식으로 한번 이렇게 지나가 보는 거예요. 맨 그 3번 있죠? 맨 위에 오른쪽에. 그러면 베에시 그랬습니다. 에시라고 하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 있다 그 말입니다. 있다. 있다. 뭐 있으나 존재하다, 뭐 있으니 가지다, 가졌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는데 뭘 가졌는가? 라흐라고 하는 라흐. 라흐라고 하는 것은 뭐라고 해놨어요? 네, 3번 좌측에. 무번역, 번역이 안 했대. 번역을 안 했대요. 왜냐면 왜 이걸 써놨는가 잘 몰라가지고 번역을 안 한 거예요. 라흐 그랬는데, 네, 그 다음에 영광이, 그 다음에 하나님의 이렇게 나갑니다. 그러면은 히브리어식으로 한번 이해하면서 하면은 우리식으로 해보고 히브리식으로 해보면은 그 느낌이 달라요. 예, 있는데 뭐가 있었냐? 라흐 있다, 라흐. 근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하나님의 사랑, 그러니까 하나님이 사랑의 대상이 누구예요? 우리들이요, 여러분들이요. 하나님, 구속받은 백성들, 구속받은 백성들. 근데 다른 말로 그리스도의 신부, 신부. 근데 여기서 라흐라고 하는 말이 무슨 말인가 하면 빨간색 써놓고 그 밑에다 뭐라고 했어요? 그녀, 그녀. 그녀가 아니고 남자입니다. 그녀라고 하면 남자예요, 여자예요?
여자.
네, 그 여자, 그 여자. 그러면은 그 여자는 우리요. 예수 그리스도를 구속을 통해서 구속받은 모든 백성은 남자나 여자나 관계가 없이 그리스도의 신부, 신부되는 뭐죠? 신부되는,
교회가
네, 그래서 신부되는 교회. 교회가 신부예요, 신부. 우리, 그러면 건물이 교회냐? 이 주님의 교회, 이 건물이 교회냐? 하나님을 믿는 백성이 교회인 거예요. 백성이 교회인데, 그래서 그녀를, 그 다음에 위하여, 그녀를 위하여, 그 다음에 그 옆에 보니까 그녀, 그것도 마찬가지요. 여자란 말이에요. 여자, 그리고 여자에게, 그 다음에 그 여자, 그녀를 위해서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아, 위해서. 근데 그녀에게, 그녀에게, 에서, 번역을 에게로 번역할 수 있고, 또 위하여 이렇게 번역할 수 있고, 그렇습니다. 근데 중심은 뭐냐면 그녀. 그녀. 그럼 그녀라고 하는 것은 이 성도를 말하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있었다. 뭐가 있었냐? 그녀에게 영광이 그랬습니다. 영광이. 케보드. 케보드라고 하면 맨 위에 그림을 그려놨죠. 네 개. 그것이 이제 히브리어로 써놓은 거예요. 원래 지금 필기체로 씌워진 글씨 말고 옛날 광야에서부터 있었던 그 글자, 그 글자로 보면 맨 오른쪽 앞에 뭐죠? 캐죠. 그게 캐자입니다. 캐. 그 다음에 집같이 생긴 거 있죠? 움막 같은 게, 그게 베이트죠. 베이트. 원래 베이트인데 필기체로 이렇게 붙여놓은 겁니다. 그 다음에 바부, 지게 작대기 같은 거, 그거 화살표로 쭉 내려가니까 요즘은 이런 것을 이제 바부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디귿, 기역자 같은 거, 기역자 같은 거는 원래는 뭐였어요? 글자 옆에 원래는 기둥이 있고 기둥에 문짝이 하나 달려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 기역자 같은 것이 디귿자인데 이것이 문이라고 말해요. 문. 문을 열고 들어가고 그런 개념으로 이제 그려진 거예요. 근데 요것을, 요 글자가 케보드라고 하는 글자가 뭐냐면은 무겁다, 무거워. 사람이 좀 그런 사람은 뭐라고 그래요? 경망스럽다. 경망스럽다고 하는 건 좀 가치가 있어요, 없어요? 아, 저 사람 참 묵직하다 그러면. 사람 묵직한 사람은 쓸모가 있는 사람이에요. 묵직하다. 그래? 장관이다 그래요. 농림부 장관, 그런 장관이라 어떤 어마어마한 광경을 보면 우리가 뭐래요? 사람들이 옛날 그 어른들이 아, 이거 뭐라고 그래요? 장관이다, 장관이다. 장관이면 계급 장관이 아니라 엄청 경치가 그냥 어마어마하게 휘황찬란하고 그랬단 말이죠. 그걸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화롭다 그런 뜻도 되는 거죠. 영화롭다, 영화롭다. 또 영화롭게 이렇게도 할 수 있고. 그러니까 영광, 뭐 존귀함 그것을 의미하는 거죠. 뭐가요? 케보드가. 그러니까 있었다. 뭐가? 나 그녀에게. 그녀가 누구야? 우리에게, 여러분들에게. 그녀에게 영광이. 근데 누구의 영광? 좌측에 보니까 창조주 최초의 명칭이신 엘로힘, 엘로힘이 부여한 영광, 하나님이 주시는 영광, 그것을 말하는 거죠. 아, 하나님이 주시는 영광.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받아서 영광스럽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식으로 이제 쭉 해석해 나갈 수가 있어요. 그렇게 하면은, 아, 히브리어 순서로 하면은 우리가 느끼는 느낌과 또 우리말식으로 하는 느낌과 그 차이가 좀 있어요. 그래서 이중으로 하기는 어렵고, 그래서 이제 우리 이렇게 우리말식으로 다시 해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원래 이제 히브리어식으로 하면은 그렇게 이제 되는데, 우리말식으로 하면은 좌측 상단에 보니까 엘로힘 그랬어요. 엘로힘은 무슨 하나님이라고요? 창조주의 최초 창세기 1장 1절에 처음 나오는 하나님의 명칭이 엘로힘입니다. 엘로힘 그랬습니다. 그리고 엘로힘의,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그랬는데, 영광이 뭐라고요?
무겁다, 중량이 있다 이거죠. 참 중량이 있다. 장관이다, 영광스럽다, 존귀하다, 영화롭다 그런 의미를 가졌다고 했습니다. 영화롭다, 영화롭게 그렇게도 번역할 수가 있고 했는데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이 이제 하나님이 누구를 사랑하냐 그 사랑의 대상이 있잖아요. 대상이 우리니까 그 대상에게 뭐라고 불렀나? 그녀라고 불렀네. 예, 그녀. 그녀라고 하는 건 뭐예요?
신부, 교회,
신부되는 교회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것을 나타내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건 우리 말로는 번역을 안 했어요. 동그라미 쳐놨어요. 번역을 안 했어. 번역을 안 했지만은 원래 있는 글자를 해석을 해보고 사전으로 이렇게 보니까 아, 이게 보통 중요한 것이 아닌 거예요. 엄청 중요한 것인데 이 신부와 신랑 관계를 이렇게 나타내 주는 것인데 번역을 안 했구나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그러나 우리가 이제 번역된 걸로 하면은 하나님의 영광이 있어 그랬습니다. 있어. 그리고 그 밑에 줄 보면은 영광이 밑에 2번 밑에 2번 밑에 4번 보니까 그 성의 이렇게 번역했네. 근데 여기서 그 영광이 빛나다, 빛나. 빛나는데 이거는 빛나다고 하는 뜻이 문자적인 빛남도 있고 상징적인 빛남도 있고 상징적으로도 빛나고 문자적으로도 빛나고 그러니까 빛나다, 밝다고 밝은 빛이 5번에 가니까 빛이 그랬어요. 베오르라고 하는 것은 창세기 1장 3절에 처음 나오는 빛입니다. 창세기 3장 1장 3절에 1장에서 써 있어요. 좌측에 큰 가로에서 처음 나오는 빛입니다. 처음 나오는 빛나게 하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는 거죠. 그 다음 6번으로 갑니다. 그 밑에 그 빛이 메오드 하고 우리말하면 매우, 그 말이에요. 매우.
매우 지극히
예. 그러니까 히브리어도 옛날 말로 우리말하고 쭉 타가면은 아, 뿌리가 같구나.
좀 비슷해.
근데 매우 그래서 매우 그러면 매우 아름답다.
매우, 매우
대단히 아름답다. 대단히 그 말이에요.
대단하다.
대단히 귀하다. 지극히 귀하다. 그리고 최상의 귀하다.
매우 비슷하네요.
그것이 메오드와 매우.
매우
그리고 여기서 6번에서 7번 바로 윗줄에 좌측 갑니다. 맨 좌측에 에카드 그랬어요.
에카라,
귀한 에카드. 이제 한글이 딱딱딱 말 앞에 있는 거에 에자고 가운데 있는 요건 이제 카, 그 다음에 라, 에카라.
라,
에카라 그런데 맨 뒤에 글자는 모음이 없으면 소리가 안 나는 글자예요. 그렇기 때문에 에카라, 에카라, 에카라.
에카라,
에카라가 뭐라고요? 귀하다고 번역을 했는데 중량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가벼우면 안 돼요. 하나님 앞에 중량이, 하나님이 쓰시기에, 하나님이 보시기에 중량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이 중량 있게 보면 천군 천사가 보기에 어마어마하게 중량이 있는 거예요. 가벼운 사람은 큰 자리 못 앉는 거예요.
중량이, 무게가 있어요. 사람이 무게가 좀 있어야 돼. 가쁘지 않고 알랑알랑 그럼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아주 무거운 사람, 중량 있는 사람, 무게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 다음에 8번. 예, 귀한 그래놓고 그 밑에 8번은 번역을 안 했어요. 근데 조금 전에 보석 갖고 오라고 번역된 거, 그걸 똑같은 걸 써놓은 거예요. 그래서 번역을 안 했다고 해서 8번과 동일하다. 8번과 동일하다고 하면 뭐예요? 그래서 8번, 8번, 7번에는 귀한 그랬는데 보석 갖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큰 가로 해놓고 보물, 뭐 보석 이렇게 써놨습니다. 그리고 앞에 보석 갖고 있는데 앞에 캐가 C자 비슷해가지고 점 찍고 점 수직으로 또 이렇게 찍었죠.
뭐뭐처럼
캐, 요거는 같이처럼 그 말이에요. 뭐뭐 같이, 뭐뭐처럼 그렇게 읽는 거예요. 그러니까 또 따로 8번 그 앞에 가로 속에 보니까 캐라고 써있고 그 밑에 그림 하나 있죠. 캐. 그리고 뭐라고 써요? 써놓은 게 캐 밑에.
같이처럼
그죠?
같이, 같이, 같이.
뭐뭐 같이, 뭐뭐처럼, 그렇죠? 뭐뭐처럼. 사람처럼, 개처럼, 사람처럼. 술 먹으면 개라고 그러니까 술 먹고. 술 엄청 먹으면 사람이 정말 정 같은 사람 한 잔 먹어가지고 얼굴에 보면 그냥 개처분돼, 개차반돼. 보석 갖고, 그것이 8번하고 똑같은 말이에요. 그래서 8번 갖고, 그 다음에 그 좌측 하단.
배고파
한마베 캣 그랬습니다. 한마베 캣. 이건 벽옥바 그랬어요.
마무리
예. 근데 이것을 화살표를 거꾸로 가는 거예요. 왜냐, 공간이 없어가지고 화살표를 거꾸로 내려가서 오른쪽 맨 이제 그 아래 귀퉁이에 약간 두꺼운 글자로 글자를 뭐라 써냐면 다양한 예를 들어서 이것을 벽옥이라고 하는 것을 예를 들어서 사전으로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이게 유태인들이. 이것이 벽옥이라고 하는 것이 뭐냐? 희다. 색깔이 흰 종류인가 봐요. 희다. 사람이 딱 보면은 그 색깔의 종류, 인간이 우리나라는 황색인종이잖아요. 어떤 사람은 얼굴이 하얀 사람이 있어요, 눈같이. 또 어떤 분은 또 검은 사람이 있어요. 근데 색깔이 네 가지만 있는 것이 아니야. 여러 가지, 사실 여러 가지 있어요. 붉은색도 있고. 그런데 이 동양인들은 자기 일하는 일터에 따라서 색깔이 달라요. 어떤 사람은 햇빛도 못 쬐고 매일 얼굴이 하얘가지고 여기 백인인가 뭔가 잘 몰라. 근데 매일 태양만 받고 일하는 사람들은 시작하면 그럼 우리나라는 흑인도 있고 백인도 있고 고루고루 고른 거예요. 동양 얼굴들은 사람마다 종류가 다른 거예요. 그래서 근데 사람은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 지으신 똑같은 것 사람인데 그게 그 조상들이 그 계통에서만 그런 기후에서만 그런 거기서만 계속 살면은 그 혈통을 받아가지고 유전자가 그렇게 이제 되는 것이죠. 근데 뭐 무슨 얘기하다 이렇게 한 거예요.
네?
백옥, 백옥, 백옥같이, 백옥.
아, 백옥하다 그랬구나. 예, 백옥. 예, 그러니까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뭐라고 그랬냐면 다양한 예를 든다 그래놓고 흰색 그 말도 있고 어떤 사람은 얼룩점이 있어요. 얼굴이 하얀데 아니 어느 이제 흑인인데 백반점 있는 사람이 있어요. 동양인도 백반점 있고 백반 얼룩점이 있대. 얼룩점 같은 거. 그리고 그러니까 옛날 비듬은 아마 다 하였던가 봐요. 옛날 사람들 중에서도 이스라엘 사람들. 그래서 그러니까 이 색을 표현하기 위해서 다른 표현할 방법이 없으니까 그것을 쓰는 거죠. 얼룩점인데 얼룩점 같은 색깔인데 비듬색이래. 비듬은 다 하얀가 봐요. 그죠? 우리나라 사람들 비듬이라는 말이 가루 머리에서 머리 안 감아가지고 여기서 나와가지고 하면 하얀 가루 나오는 거잖아요. 흰 가루. 그것을 이해를 드는 거죠. 그런 색깔이다. 그런 거죠. 그 다음 비듬색이다. 그 다음에 얼룩점이다. 얼룩점색. 그 다음에 창백한. 얼굴이 창백하고 우리나라 사람들도 병 들어가지고 몸이 아파서 막 그러면 얼굴이 새하얀 사람들 있잖아요. 창백이지. 그런 거 표시가 뭐냐면 뭐를 벽옥을 설명하기 위해서 이게 해놓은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어떻게 보면 웃기는 거죠.
아마
근데 우리 말이 딱딱거리고 비듬색이고 얼룩점이고 그렇게 하는데 원래 이제 히브리식으로 하면 요 자체도 은혜가 됐을 거예요. 됐을 때. 근데 그 다음에 지금 9번 차례인 거죠. 9번에 10번으로 갑니다.
수정, 하카라, 하카라, 하카라,
10번. 10번, 예. 10번이면 수정인데, 이걸 정관사가 하나 있고, 학, 카락, 카락, 크가 아니고 맨 뒤에 키읔자가 하나 그려놨네, 조그맣게.
하카라.
한글 좋은 게 이거예요. 한글은 이 히브리어를 다 표현할 수가 있어요. 약간 뭐 피읍자가 섞이거나 그런데, 예를 들어서 일본어로 이거 번역을 한다고 해봐요. 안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딱딱 토를 달 수가 없어요. 이 지상에 히브리어를 딱딱딱딱딱 맞게끔 이 토를 다는 글자가 없어요. 아무리 찾아도 없어요. 한글만 그렇게. 그러니까 한글을 알자.
아멘,
그러니까 히브리어를 잘 알려고 하면은 한글을 알아요.
아멘.
한글을 알면은 쉬운 거예요. 근데 그날부터 읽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몇 년 동안 히브리어 공부한다고 해서 딱 읽으면 못 읽어요. 못 읽는 사람들 많아요. 잘 못 읽는. 그렇지만 토를 다 달아놓은 거예요. 하, 하, 카라, 아, 이게 흐가 아니고 흐구나.
하카라, 하카라, 하.
흐.
그
크 하면 좀 너무 딱딱하죠. 그러니까 흐하고 흐하고 섞인 글자 하라 됐습니다.
중간, 흑,
근데 이것은 수정이라고 그러죠.
카라, 흑.
수정. 근데 보라색으로 밤색으로 써놓은 데 있죠. 수정을 이해시키려고 다양한 이제
예를 들어
뜻을 얘기해. 예를 드는 거예요. 예를.
얼음,
다양한 예를. 그러니까 이 수정이라는 건 뭐냐? 얼음 같은 거다. 안 본 사람한테 설명하려면 봐버리면 끝나요. 딱 보면 아 이게 수정이구나, 이게 밤새기구나. 그런데 안 본 사람한테 얘기하려면 다양한 얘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것은 얼음 같다. 또 우박 같다. 이게 우박 같은 거야. 근데 대머리 같아. 대머리가 반짝반짝반짝.
대머리.
반짝반짝해. 대머리.
수정.
옛날에 유태인들도 아마 대머리가 많았는가 봐요. 대머리 같다. 이건 내가 막 그 생각해서 아이디어로 기도해서 백일 기도해서 나온 게 아니고 유태 사전에 나온 거예요. 사전에. 네. 있는 그대로 해야지 거짓말하면 안 돼. 내 말 바꿔서 하면은 거짓말이 되거든요. 대머리 같이 그래서 그리고 매끈해. 대머리가 매끈한가요?
깨끗하지.
예, 그러니까 이게 예, 수정이라고 하는 게 매끈한 거.
방석.
그러니까 매끈하다. 그래서 광석종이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의 유사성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 거죠. 수정 그러면 수정 같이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11번에 같이 그랬는데 여기서 이제 예, 아인이라고 하는 그 눈 그런 개념인데 앞에다가 전치사를 넣어가지고 캐는 여기서도 캐고 저기서도 캐고 그래요.
예.
캐, 그러면 캐 그랬습니다. 캐 엔. 근데 이거는 그 눈 그렇게 번역해도 되겠지만 근데 여기서는 이제 같이 이렇게 번역한 거죠. 이제 다양한 예를 드는 거죠. 그러니까 눈에서 눈물이 흐르듯이 흘러다 흘러내리다 흘러나오다 뭐 그런 거 어떤 우리가 눈으로 보고 야, 그 광경 보이는 모습을 보고 광경이라고 하잖아요. 광경, 광경. 샘이다, 눈이다, 또 시력, 뭐 얼굴 이렇게 표현을 하는 이제 글자예요, 이렇게. 근데 그 다음에 그렇게 수정같이 뭐같이 아까 얼음처럼 우박처럼 대머리 번쩍번쩍한 것처럼 뭐 그러면서 매끈한 거 광석 그런 것처럼 그거죠. 그거처럼 12번에 가니까 맑더라, 우리 맑더라 이렇게 번역했어요. 그것도 다양한 예를 들었어요. 예. 근데 여기는 야 셰페 그래요. 야 셰페. 맨 앞에 있는 거 꺾이고 이렇게 해놓은 거는 야고요. 그 다음에 이빨 같이 이렇게 해놓고 점 밑으로 두 개 찍은 것은 쇠. 그 다음에 뒤에서 두 번째 그거는 페, 페. 근데 그 뒤에 자는 모음이 없으면 소리가 안 난다고 그랬잖아요. 이제 야세페, 야세페. 이 야세페란 뭐라고요?
맞더라.
예, 그러니까 벽옥, 이제 종류는 벽옥류. 아까 조금 전에 벽옥 설명했잖아요. 벽옥류라, 벽옥 종류라 꼭 계통이라 이 말이죠. 깨끗하고 맑은 거 그런 의미를 갖고 있어. 그러니까 뭘 낸대? 뭐를 맨 위에 광을 낸다. 광을. 거기서도 번쩍번쩍 한가 봐요. 광을 낸다. 맑더라. 그러면서. 그래서 뭘 지금 설명하고 있냐면은 지난 쭉 이제 그 천년왕국 지나고, 그다음 천년왕국까지는 뭐가 나오죠? 에덴 동산이 타락된 에덴 동산, 그리고 천년 동안 다시 복원된 예루살렘, 예루살렘이 아니라 지상 천년왕국, 혹은 천년왕국 뭐가 복원된 거라고요? 에덴 동산을 복원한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에덴 동산 그리고 끝나고, 그리고 천년왕국이 딱 끝난 다음에 다시 2차 두 번째 부활하는 존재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 뭐라고 그랬죠?
사망, 지옥, 지옥.
지옥 가는. 그러니까 첫 번째 부활한 사람은 천년왕국을 누리고 천년왕국 지난 다음에 2차 부활을 한단 말이에요. 두 번째 부활. 그 사람들은 불신자들이요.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을 대적했던 그런 모든 존재들이 일시에 일어난다고 그랬어요. 공자, 맹자, 뭐 이 세상에 왔던 모든 반신론, 기독론들을 가지고 있는 모든 학자들, 그런 사람들이 와서 미혹을 하는 거란 말이에요. 미혹을 하는데 거기서 그 전쟁, 영적 전쟁을 하는 거죠. 거기서는 물리적 전쟁이 총포 쏘고 그런 전쟁이 아니고 그런 전쟁의 시대를 다 지나고, 그리고 맨 마지막에 이제 그 몽땅 체포해서 지옥이라고 하는 거, 태업이라고 하는 거, 지옥이라고 하는 것으로 이제 들어가고, 그런 그 다음에 뭐냐면은 새로운 천지가 생기는 거예요. 그때가 이제 새 하늘과 새 땅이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천년왕국이 새 하늘 새 땅이 아니고, 그 새 하늘과 새 땅은 에덴 동산이 복원된 거는 하나님이 타락하고 하나님을 반역했던 그 세상, 그 물리적 모든 것을 안 사용해요. 새로 사용하신다. 새로 창조해가지고 이제 사용하신 거죠. 그때 지금 일어나는 일들이 그때 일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22장 끝까지 그쪽 얘기예요.
아멘.
천년왕국하고 관계가 없어요. 천년왕국에서는 이미 다 이제 그 결판이 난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러니까 맑더라고 그랬습니다. 녹용도 깨끗하고 맑고 그런 것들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제일 처음에 오늘 이제 처음 늦게 들어오신 분들 얘기를 통해서 약간 그분들을 위해서 맨 위에 3번을 보니까 있다고 그랬어요. 뭐가 있냐? 아, 그랬는데 그녀. 그녀라고 하면은 누구죠?
신부.
성도들이 그녀. 하나님이 보시기에 그녀. 여기는 여자 남자 관계가 없이 하나님이 신부된 교회는 전부 다 그녀예요. 그녀. 그녀. 하나님이 빨간 저 핑크색으로 써놨잖아요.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 하나님 사랑의 대상은 구속받은 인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 그녀, 그를 위해서, 그에게 그녀를 위하여, 이런 얘기인 거죠. 그녀를 위하여 영광이, 무슨 누구의 영광이에요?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 영광이.
하나님의 영광이, 그 말이죠. 그러니까 신부들. 그러니까 또 그래. 유태인식으로 이렇게 해볼 때는 더 해석이 빨리 되는 경우가 있고, 우리 말식으로 해야 더 빨리 되는 경우가 있고 그래요. 그러니까 오늘 이제 이거 앞부분, 요 부분에 대해서는 확실히 유태인적으로 하니까 있어서 뭐가 있었냐. 아, 그 신부되는 하나님이 정해놓은 기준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 기준에 미쳐야지 구속받을 뿐만 아니라 그 신부의 자격이 또 달라. 같은 신부라고 해도 어떤 사람들은 더 큰 대우를 받고, 간혹가다 사용하는 말이지만 이 땅에서 하나님 믿고 열심히 사는 것처럼 했지만은 사람 보기에도 아주 매일 누구한테 두질이 맞아도 안 아까운 사람이 있어. 그런 사람보다 뭐라고 그랬죠? 무슨 구원? 애들 말로는 애들 말 쪽팔리는 구원이고 어른들 말로는 이거 나와요. 부끄러운 구원 받는 사람. 구원 받았는데 이 사람이 정말 망나니, 하나님 보시기에도 사람 보시기에도 아주 나쁜 사람이 똑같아. 내가 봐도 그 사람은 아주 역겨운 사람이야. 야, 저런 게 어떻게 예수 믿고 구원받았나 이렇게 생각하고 누가 봐도 그런 평가를 할 수 있는 사람인데 똑같이 이 땅에서 충성을 하고 예수 믿기 위해서 그냥 목숨을 걸고 그랬던 사람들하고 똑같은 대우를 받으면 하나님이 공평해요, 안 공평해요? 공평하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았느냐에 따라서 그래서 그 상급이 다른 것은 너무 당연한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정말 하나님께서 자랑스러운 구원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한 사람도 부끄러운 구원에 남는 분이 안 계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